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쿠쿠 10인용 전기압력밥솥 모델 CRP-QS1020FSM에 대한 정보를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쿠쿠 10인용 전기압력밥솥 모델 CRP-QS1020FSM은 2018년 6월에 쿠쿠전자에서 선보인 열판 압력밥솥으로 주로 가정용으로 사용하기에 적합한 제품입니다. 이 밥솥은 고급스러운 메탈릭 실버 색상으로 디자인되었으며 다양한 스펙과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밥솥의 스펙은 다음과 같습니다. 모델명은 CRP-QS1020FSM이며 제품 크기는 395 곱하기 290 곱하기 290mm, 무게는 7.2kg으로 가벼운 편이며 주방 공간에 적합합니다. 내부 용량은 1.8리터로 한 번에 10인분의 밥을 지을 수 있습니다. 전기 사용량은 0.9kWh/회로 에너지 효율이 우수하며 전원은 AC 220V 60Hz로 사용자에게 편리한 전원 사양을 제공합니다. 가격 면에서는 가성비가 뛰어나며 가정용으로 경제적입니다. 이 밥솥의 주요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내솥은 다이아몬드 입자로 코팅되어 열전 도율을 향상시켜 밥솥 바닥이 스크래치에 강하며 내구성이 향상됩니다. Wide and flat한 내솥 형태는 공간 활용성을 극대화하며 엑스월 다이아몬드 코팅은 내구성과 청결성을 높여줍니다. 스마트 쿡 기능을 지원하여 밥의 강도와 물량을 사용자의 취향에 맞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풀 스테인리스 커버를 사용하여 내부 스팀과 압력을 효과적으로 유지하며 안전 잠금 장치와 방열 핸들로 사용자의 안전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스테인리스 재질로 제작되어 오랫동안 사용 가능하며 분리 가능한 디자인으로 청소가 용이합니다. 세 번째로 이중 모션 패킹을 사용하여 밀봉력을 강화하고 내부 스팀과 압력을 안정적으로 유지합니다. 패킹은 실리콘 재질로 제작되어 고온에도 변형되지 않으며 식품에도 무해합니다. 네 번째로 음성 안내 기능은 한국어, 영어, 중국어로 설정 가능하며 사용자에게 정보와 조작 방법을 제공합니다. 자동 세척 기능은 스팀 세척과 자동 세척을 선택할 수 있으며 스팀 세척은 세균과 냄새를 효과적으로 제거하고 자동 세척은 세제를 사용하여 오염물질을 청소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밥솥은 에너지 효율 등급이 1등급으로 높은 효율성을 자랑합니다. 전기 소모량이 낮아 경제적으로 사용 가능하며 스마트 에코 기능을 통해 절전 모드와 빠른 가열을 제공하여 에너지를 효과적으로 관리합니다. 쿠쿠 10인용 전기압력밥솥 CRP-QS1020FSM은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하며 다양한 기능과 현대적인 디자인을 갖춘 제품으로 가정용 또는 소규모 식당에서 요리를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관심이 있다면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자세한 정보와 구매 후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